내가 언니한테 화난 것도 회개했어.
아니, 나한테 용서를 받아야지. 저희는 파리에서 이렇게 피렌체로 넘어왔는데 날씨가 훨씬 좋다, 세이씨.
맞아. 오늘 저희 커플룩으로 맞춰봤는데 저는 레드를 입었고 서희씨는 그럼 저희의 버킷리스트를 부시러 가보실게요.
저는 네이비. 세이씨, 너 지금 스커트 날리는 게 지금 너무 예뻐. 지금 너무 예쁘다, 세이씨.
메뉴가 이렇게 나왔어요.
세이씨 시간 없어. 에스프레소는 4분 안에 먹어줘야 된다 그러거든요.
헉!
그래서 제가 커피를 살짝 이렇게 슈가를 넣은 다음에
커피를 그렇게 넣어? 맛있어?
엄청 고소하고 써? 이거는 아몬드 밀크가 들어가 있는 라떼예요.
이건 아메리카노. 얘야?
엄청 쫀득쫀득해요. 엄청 달다. 이래서 에스프레소랑 같이 먹어야 되나 봐. 오늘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에 갈 거고요. 두오모를 갈 거예요. 두오모가 저의 약간 로망 같은 거거든요. 넌 오늘 뭐 하고 싶어? 너의 버킷리스트는 뭐야? 피렌체에서?
젤라또를 먹는 거. 이곳은 자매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스테이크집인데 아주 늠름하구만?
오, 여기 꼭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어.
따라해봐. <laughs> 와, 신기하다.
코리안 메뉴도 있어요. 진정한 토스카나 요리를 경험하십시오.
우와, 와, 먹어볼게요.
채소를 좀 시킬 걸 그랬나? 솔직하게 얘기해봐.
맛있어.
<laughs> 육즙이 엄청나다. 쫙 나온다.
이거 지방도 심지어 엄청 고소해. 막 비린 잡내 안 나고 좋을 것 같아.
진짜?
이렇게 해서.
우와.
행복하다. 서희 씨가 야채가 하나 있어야겠다 그래서
간이 별로 안 돼 있어. 안 짜서 좋다.
딱 본연의 육향을 살리고 본연의 야채향을 살렸나 보다.
이것도 딱 본연의 야채의 향이야.
클리어. 아, 행복하다. 여기는 두오모 성당이라고 하는데
너도 여기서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보면 안 돼?
진짜 나 창피하게 하지 마.
어. 아, 근데 너도 한 번만 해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동전 같은 거 받을 테니까. 세희야, 너도 한 번 빨리. 왜냐면 어차피 여기 한국인들도 없고 너 아는 사람도 없잖아.
날 내버려둬. 이곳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인데요. 서희 씨가 여기를 굉장히 가고 싶어 했어요.
세희 씨랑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기로 했어요.
언니 기도해줬는데 언니가 마음의 여유가 생겨달라고 하고 내가 언니한테 화난 것도 회개했어.
아니, 나한테 용서를 받아야지. 진짜 어이없네.
언니도 나한테 뭐라고 기도했어?
난 네가 건강하게만 해달라고.
왜 나 아픈 손가락인데? 나 지금 건강한데.
아유, 몰라. 너는 뻑하면 맨날 아팠어, 어렸을 때부터.
우피치 박물관을 갈 건데요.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미술관을 보유하고 있는 피렌체의 하이라이트 명소라고 할 수 있대요.
네. 언니 근데 밖이 예쁘다, 밖이.
저희가 루브르 박물관에 갔잖아요. 근데 이렇게 박물관, 미술관에 오는 거 자체가 과거와 같이 만남을 가지는 거에서 의미가 있다고 하셨어요.
응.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이에요.
까막눈이라서 하나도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꼭 몰라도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그 느끼면 되는 거예요, 세희 씨. 그런 강박을 버려야 돼.
그래서 지금 어디 간다고요?
집이요. 피곤해요.
<laughs>
세희 씨는 또 미우미우에 왔어요.
얘가 지금 나를 불렀어.
얼마인지 물어봐.
35만 원 정도? 와, 이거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콜라주로 만들어줄 수 있대.
포장할 때?
응.
아주 미우미우 매장에.
Thank you so much. 여기 되게 재밌는 공간이네요.
This is for summer. Do you have another color? 야, 세희야. 야, 여기 엄청 무서운 곳이다. 아니, 잠깐 당 떨어지면 자꾸 이게 디저트를 계속 갖다 주는 거야.
어머,
약간 조금 목마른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갖다 주고.
amuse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안 되잖아, 원래.
어머.
근데 갑자기 you can see, you can see 이러면서 갑자기 세희를 이렇게 탁 미시더라고.
너무 나이스. 그리고 막 사진 찍어주고.
어머, 그러니까 전 괜찮아요. You should, you should 이러면서 내가 사진까지 찍었잖아.
언니, 나 솔직히 얘기해도 돼? 나 언니 안 어울렸으면 좋겠어.
뭐.
나 언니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세희야, 나 진짜 나도 이럴 줄 알았어. 셔츠 너무 예쁘잖아, 나한테.
근데 스커트는 좀 너무 짧은 것 같아.
너무 짧지, 이거는. 근데 나 이 느낌이 너무 예쁘지 않니, 지금? 이 스커트랑?
근데 스커트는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데, 근데 셔츠는
그래, 이런 거 우리 찾을 수 있어. 근데 저 아주 그냥 또 술을 홀짝홀짝 거리면서.
언니, 나 엄청 귀여운 걸 또 찾았어.
근데 가슴이 너무 많이 파였다. 헉, 와우.
와, 너무 예쁜데? 이거 내 거잖아, 그지?
너무 예쁘잖아, 지금. 예쁘다, 세희야.
그지? 좀 팬티 라인이 보이긴 하지만 이거 예쁘지?
세희야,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내가 살래.
안 돼. 쇼핑을 성공해버렸다!
근데 한국에서 143만 원이야.
근데 얼마 여기는?
이게 89유로예요. 근데 거기다 tax refund 12% 되면 직구 가격이랑 비교했을 때보다도 더 싸. 세상에.
여기에 왔어요.
세희씨, 나 너무 행복해, 지금.
울어, 서희씨. 울어, 울어.
우리가 딱 찾는 분위기가 바로 이런 곳이었잖아.
온도, 습도, 분위기, 향 완벽해.
이 레스토랑의 시그니처예요.
랍스터. 응.
랍스터 파자마, 그리고 저거는 <laughs> 죄송해요.
파자마 아니고 파스타.
이거는 sea bass.
응.
근데 여기 랍스터가 진짜 맛있대.
나 너무 궁금해.
고소하고 해산물 향의 풍미가 좋아.
저는 랍스터를 위에 살짝 올렸어요.
네?
먹어볼게요. 고소하다.
맛있지?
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거든요.
응.
Sea bass.
맛있어? 서희 씨의 여유를 위하여. 와, 완전히 클리어.
와, 진짜 왕그릇, 왕그릇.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먹은 인생 파스타예요.
오늘은 데이 2이고 저희 숙소 루프탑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려고요. 백 체크. 오늘 얼반 아웃피터에서 산 원피스에다가 아디다스 스페지를 신었고 미우미우 펜을 개시했어요.
예쁘세요. 어제 샀지 뭐예요? 저는 아미 완전 오버사이즈 셔츠에다가 이렇게 글로니 쇼츠랑 같이 입었어요. 저도 이 셀리니를 개시했답니다. 어때요?
예쁘세요, 언니.
와, 세희씨, 어머. <laughs> 두오모 view 좀 봐, 세희씨.
오, 한번 마셔봐.
아니, 보드카 너무 많이 했어. 이거 조금 다른 거 좀 넣어달라고 세희가 얘기 좀 해봐봐. 근데 오늘 여기서 그냥 끝내고 싶어?
안 되겠다. 나 이거 마셔야겠다. <laughs> 저희는 이제 피자를 먹으러 가는데 서희 씨는 이 와중에 한 번 더 옷을 바꿔 입으셨어요.
top은 오클레어 거고요. 이거는 세컨드 아르모어.
세컨드 아르무아가 언니랑 찰떡이네.
이게 유럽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풍인 것 같아.
어제 서희 씨가 본 피자리아 여기를 갈 거예요. 피자가 나왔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아, 진짜 고소하다.
진짜?
진짜 쫄깃하지? 아, 세희야, 와인 안 먹어도 되겠냐고.
와인 먹으면 터져.
아, 이번에는 라구 파스타예요. 이 라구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기본에 충실해서 맛있다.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 클리어. 길리 카페를 갈 거예요.
여기는 300년이 됐다는 커피집이에요. 티라미수랑 에스프레소가 되게 유명하대요. 그리고 사실은 저 밖에 outside 저 자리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사람도 너무 많은 게 지금 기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갔지 뭐예요? 한번 마셔봐.
오, 난 진짜 모르겠어.
우연히 들어온 초콜릿집인데 이런 폭포수가 흐르는데 피스타치오 먹어보자.
<laughs> 무서워. 먹어보자.
맛있어.
응, 맛있다.
응.
Pistachio cream.
와.
우와.
And you get some cookies.
여기 약간 천국 같은데?
진짜로.
어. 아, 여기. 아, 이렇게 해서 사람을 하나씩 이렇게 주면서 여기서 바로 계산.
이렇게 지인들에게 나눠줄 간식들도 샀어요.
잘하자. 피렌체 자라는 어떤지 시장 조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언니 원피스가 사고 싶다고 말해.
아니야, 시장 조사야.
이렇게 남편분들이 다 기다리고 계신데 저 같이 이렇게 서희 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세희 씨 어디 갔었어? 지금 한창 세희 씨 찾았잖아.
남편들이 여기서 다 기다리고 계시는데 저 옆에서 계속 서희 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니, 세희 씨 어디 아파?
숙소 가서 좀 쉬고 싶네.
아, 그래, 숙소 가자 그럼.
저희는 집에 들어왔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피체.
여기서 딱 운이 좋게 두 자리가 남았어요. 스테이크랑 트러플 카르보나라를 시켰어요.
트러플이 아주 솔솔솔 뿌려져 있고요.
언니 완전 맛있을 것 같아.
고소하다. 여기 스테이크가 아주 맛있다는 리뷰를 봤는데 맛있어? 여긴 스테이크네, 스테이크네.
성공적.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
너무 맛있어. 근데 다 먹은 걸 못 찍었어.
왜냐면 또 옆에 분이 담배를 갑자기 <laughs> 담배불을 <laughs> 갑자기 붙이셔가지고 계산하자 이러면서.
그래서 막 허둥지둥. 우리 오늘이 진짜 마지막 날인데 저희 오늘 저녁 먹으면서 울 수도 있어요.
일단 그 광장 가야 되고 마지막 바도 가야 되고 어제 갔던데 난 거기도 가고 싶어.
그건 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
생각 이제 해. 왜냐면 오늘이 밤이야.
난 오늘 마지막에 거기 바에서 한 잔을 하고 마무리하고 싶어.
얘는 너무 심해요, 피가. 원래 오늘 오전에도 가는 거였는데 네가 3시까지 잤잖아.
니키라는 곳에 왔는데 이렇게 생면을 직접 하세요.
결국 왔네요.
빵 맛있어.
그래?
응.
어머, 너무 예쁘다. 지금 저 종소리 들리세요? 이 종소리가 들리면 난 너무 홀리해지잖아, 세희씨.
아, 성당에서 핸드폰만.
세희씨가 나를 위해서 또 기도해줬잖아. 여기는 시금치가 들어가 있는
리코타 치즈랑 spinach.
직접 만두피처럼 이렇게 빚으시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차분하게 먹어봐, 차분하게. 차분하게. 일단 코로 한번 맛보고, 그렇지.
와, 진짜 맛있다.
그냥 넣는 순간 맛있다고? 진실성이 없구만, 너 지금.
나 이게 지금까지 먹어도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 미트 소스 너무 녹진하고 리코타의 이 spinach 향이랑.
아니,
어머 언니, 치즈를 섞어버려.
좀 짜.
짜다. 클리어. 저희는 베키오 다리를 넘어왔는데 여기 진짜 줄이 길거든요. 근데 보니까 보여주기식으로 막 쌓아놓고 예쁘게 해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닫아놨어요.
리뷰가 되게 길어.
근데 이런 데가 진짜 찐 맛집이래요.
나 이렇게 닫아놓은 거 처음 봐.
제가 유튜브에서 다 봤어요.
좀 기대가 된다. 진짜 진하고 고소하다.
응.
근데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그리고 여기는 사람이 메인 스트리트만큼 엄청 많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기가 덜 빨려요.
응.
저희는 미켈란젤로 광장에 올라가는 길에 있는데 여기가 너무 예쁜 레스토랑이랑 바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잔하고 가려고 세희 씨가 이렇게 들렀어요.
나 취할 거야 오늘.
세희 씨는 저 광장이 별로 관심이 없으시죠?
아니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다 차를 타고 가네.
조심해.
언니, 내가 어떻게 히치하이킹 좀 해봐?
예. 뭐 어디를 내놓게 어디를. 나 봐. 나 이렇게 보면 돼. 바로.
서희 씨가 한번 해봐봐.
자, 한다.
아, 진짜 창피하다. 어떡하냐 우리 언니? 아, 에이, 유쾌하다.
정말 못 살아. 됐어. 내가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휴, 빨리 와.
언니 되게 곱게 생겨가지고 그러는 거 안 좋아 보여.
아, 세희야, 그런 거 찍지 마. 진짜. 어우, 세희 씨가 어찌나 지금 찡찡거리면서 올라오는지.
나는 오늘 이 스프리치와 함께하지 않았다면 여기 없었을 거야.
어우, 세희야. 이거 우리 엄마가 봤잖아. 우리 엄마 또 숨 못 쉬어. 되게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처럼 돌아봐봐. 아니, 그거 말고 좀 사연 있게. <laughs> 오늘 제가 여기가 저의 또 버킷리스트였거든요. 제 버킷리스트를 이룬 것 같아요. 우리 서로의 좀 다짐을 한번 얘기해보는 거 어때?
다짐 같은 거 없어. 한국에 돌아가서 다시 행복하게 일을 하는 것이야.
그래, 투덜거리지 말고.
투덜은 근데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
누가 결정하는 거죠?
상황이.
<laughs> 나는 일단 여유 있게 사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진짜 중요한 거 있어. 뭔 줄 알아? 유행에 쫓지 않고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게 내가 이번 여행에서 가장 느꼈던 것 중에 하나야. 우리 자매님들한테 예쁜 거 좀 보여드려. 지금 나를 찍을 게 아니고.
보세요.
아, 저 뽀뽀하는 거 찍지 말라니까.
아, 일부러 그래가지고 내가 확대해서 안 보이고 있어.
프라이버시가 있어. 우리 자매님들도 이걸 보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